계획하고 실천하며 하루를 짓다. 화이트무스 영상일기. 제가 자전거에 집착하게 된 건 아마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쯤 천구백구십칠 년 무렵이었습니다. 아이들 교육을 위해 또 충남 시골에 따로 사시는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 일산에서 이천으로 이사하면서부터였죠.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이 열리던 해 운 좋게 외국계 회사에 입사한 덕분에 그 시절엔 상상도 하기 힘든 주 오 일 근무의 혜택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감히 전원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죠. 그리고 주말이면 경기도 이천의 한적한 농로와 산길을 마치 내 땅인 양 자전거로 누비던 그 시절은 그야말로 환상이었습니다. 그때 초등학생이던 두 아들은 저의 소중한 라이딩 파트너였고, 결혼 십 주년 기념으로 집사람에게 엠티비 한 대를 맞춰주었던 그 이벤트도 아직 생생히 기억납니다. 그러다 직업상 중국에 가서 십 년을 바쁘게 보내는 동안엔 무엇보다도 자전거를 탈 수 없던 것이 늘 아쉬움으로 남았지요. 귀국해서 대전으로 이사한 뒤엔 틈틈이 자전거 전용 도로를 달리며 그 감각을 다시 붙잡아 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주, 자전거 타기 최고의 환경을 자랑하는 이곳에서 드디어 자전거를 일상의 구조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, 정비도, 영상 촬영도 언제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구조. 이제야 제대로 된 라이딩 라이프가 시작된 것 같아요. 강변을 따라 만든 자전거 전국 일주 도로를 달리다 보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참 실감하게 됩니다. 우리 부부의 소박하지만 진지한 꿈 하나, 전국 자전거 도로를 완주하는 것. 젊은 날 백두대간을 종주한 것을 평생의 자랑으로 간직했듯이 늙은 지금 자전거로 전국을 일주할 수 있다면 그건 정말 멋진 인생의 완주 아닐까요?